오늘 두 번째 자, 벌집 작업을 하고 집에 들어, 배가 고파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혹시나 몰라가지고 이래 돌아다니다 보다가 가는 길에 벌집을 하나 또 찾았네요. 이게 세 번째 건데, 야, 올해는 이상하게 나무에, 나무 안에다가 벌을 짓는 벌이, 벌집이 되게 많네요. 나무, 나무 속 벌집들이. 그게 뭐, 지금 지나가다 봐가지고서 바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환경은, 자, 여기 남한강이 흐르는 이렇게 물가도 있고 경치는 좋습니다. 어디 가나 시골 경치는 다 좋아요. 자, 요거 벌집 입구 한번 내부 한번 딱 볼게요. 자, 아, 나무가 상당하네요. 여기도 제가 예전에 계속 돌아다녔는데 그렇게 이런 썩은 나무 안에 썩은 나무들은 많은데 이 안에 집을 이렇게 많이 찾을 수가 없었어요. 자, 아이코. 근데 뭐 벌 세력 보니까는 그렇게 집이 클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안 왔거든요. 예상을 안 했는데 이래 보니까 이 안에 이제 뭐 세력 한창 확장시키려고 지금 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어, 삼 단, 삼 단째 짓고 있네요. 삼 단째 짓고 있고, 그리고 뭐 벌 일단 세력수가 지금 다 집 나가가지고, 집을 나가가지고 그 벌이 많지는 않습니다. 지금 한창 세력 확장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내부 모습입니다. 지금 한창 지금 뭐 먹이 주고 지금 세력 확장 중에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저한테 또 딱 걸렸네요. 저는 다 찾아냅니다. 눈에 스치기만 해도 다 찾아내니까. 또 이게 올해 지금 나무 안에서 지금 안에 있는 벌 작업하는 거 지금 이게 세 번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이상하게 참 많이 나무 안에 벌이 올해 벌이 많은 거예요. 올해는 벌이 많다 보니까 공간만, 어우, 안에 그래도 야, 아, 엄청납니다 지금. 어허, 막 독 쏘고 지금 독도 쏘고 지금, 와, 이거 눈에 들어가면 위험합니다. 이거 뭐 실명 위기까지 가고 하는데 위험해요. 지금 막 독 막 찍찍 싸대고 지금 뭐 화면에도 지금 잠깐 보인 것 같은데, 자, 요거 뭐 벌 나른 벌은 없, 없다 보니까 어우, 독 자꾸 쏘네요. 어, 이게, 이게 독중독이 정말 무서워요. 정말 이게 쏘이는 것보다 이게 더 위험합니다. 더 저는 많이 경험했고, 아, 아, 독 막 불청객 왔다고 지금 뭐 독 사정없이 싸대고 있는데 뭐 잠벌 처리할 것도 없이 그냥 집 그냥 걷어가지고 걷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, 이거. 자, 이거 이렇게 세 번째 또 생각지도 못하게 돌아다니다, 돌아다니다 보니까 하나 이렇게 또 하나 나무 속에서 또 하나 찾았네요. 어, 벌들이 뭐 지금 뭐 지금 스마트폰에도 막 붙어가지고 지금 와, 이거 뭐 난리가 아니네, 이거.